연말정산을 끝마쳤다면 원천징수이행상황신고서 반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말정산을 끝마친 후 다음 연도로 가서 2월 급여를 작성을 합니다. 급여자료 입력에서 중도 퇴사자 정산 옆 역삼각형 키를 누르게 되면 Shift F6번 연말정산을 클릭합니다. 연말정산을 클릭을 한 후 하단 새로 불러오기를 통해 연말정산 데이터를 불러오며 연말정산 데이터 적용할 사원을 체크를 한 후 연말 데이터 적용을 하면 급여자료 입력에 연말정산 소득세, 지방소득세가 반영이 되며 오른쪽 상단에는 연말이라는 표시가 됩니다. 만약 연말정산 소득세 추가 납부세액이 10만원이 초과 시에는 3개월 분납이 가능합니다. 분납 적용 방법은 똑같이 F7번 중도퇴사자 정산 옆 역삼각형 키를 클릭하여 F11번 분납 적용을 클릭을 합니다. 분납 적용 창에 연말정산 데이터 불러올 사원을 체크를 한 후 하단 연말정산 불러오기를 클릭을 합니다. 연말정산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연말정산 내역이 불러오며 분납 신청할 사원을 체크 후 하단 분납 계산을 클릭합니다. 1차에서 3차까지 분납 계산이 된 것을 볼 수 있으며 금액 확인 후 하단 분납 적용을 클릭을 합니다. 분납 적용을 하게 되면 해당 사원의 우측 상단에 분납이 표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급여자료 입력을 끝마쳤다면 다음으로 원천징수이행상황신고서에 가서 해당 기간을 조회를 합니다. 분납이 있을 경우 분납 적용하겠냐는 안내창에 얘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연말정산 내용과 분납 신청의 금액과 인원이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